여러분은 제돌이를 아시나요? 제돌이는 제주 앞바다에서 자란 남방 큰 돌고래예요. 제돌이는 5살이 되던 해에 그만 고기잡이 배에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돌고래 포획은 금지되어 있었지만
제발 저 좀 꺼내주세요. 바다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민들은 제돌이를 돌고래 공연회사에 팔아버렸고 제돌이는 동물 교환 방식으로 2009년에 서울대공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당시 서울대공원은 제돌이가 불법으로 포획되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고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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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제돌이란 이름도 그때 얻었죠. 제돌이는 관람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제돌이는 사람들의 사랑보다 고향을 그리워했고 좁은 수족관 생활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돌이에게 뜻밖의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서울시와 시민단체 그리고 학계의 지지로 제돌이를 제주도 앞바다로 돌려보내기로 결정한 것이었죠. 마침내 2013년 7월 제돌이는 그토록 그리워하던 제주 바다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지구와 사람과 동물.
남방 큰 돌고래의 방류. 학명 트루시옵스 아둔쿠스. 남방 큰 돌고래는 1998년까지는 큰 돌고래 종이었습니다. 그때까지는 큰 돌고래가 돌고래과의 유일한 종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1998년을 기점으로 남방 큰 돌고래를 별도의 종으로 인정하게 되었죠.
쟨 별종이야, 별종.
별종 먹는 거야?
남방 큰 돌고래는 일반적으로 큰 돌고래보다 몸집이 작고 부리는 더 긴 편입니다. 배와 배 아래에는 반점이 있죠. 또 큰 돌고래는 각각의 턱마다 21개에서 24개의 이빨을 가지고 있지만 남방 큰 돌고래는 23개에서 29개의 이빨을 가지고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길고 매끈한 몸이 특징인 남방 큰 돌고래는 성체 기준으로 몸길이 2.6m, 몸무게는 220에서 230kg가량 나갑니다. 등은 짙은 회색이고 배는 등보다 밝은 회색을 띠고 있죠. 남방큰 돌고래들은 보통 5에서 15마리씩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하지만 때때로 100마리 가까이 무리 짓기도 해요.
세월이 무상하구나.
수명은 약 40년으로 알려져 있고 정어리, 꽁치, 고등어, 오징어를 즐겨 먹죠.
아, 좋다.
서식지는 열대 및 온대 연안이며 분포 지역은 인도와 오스트레일리아 북부, 중국의 남부 해안과 홍해, 그리고 아프리카 동부 대륙과 우리나라의 제주도 해안입니다. 남방큰 돌고래는 2012년 10월 국토해양부에 의해서 보호대상 해양생물로 지정되었고, 그것에 따라서 제주특별자치도는 공연이나 영리 목적을 위한 남방큰 돌고래 포획을 원천적으로 금지시켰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불법 포획은 계속되었습니다. 윗부리가 5cm 정도 잘린 태산이와 부리가 휘어진 복순이. 태산이와 복순이는 제돌이와 비슷한 시기에 제주 바다에서 어민들에게 붙잡혔고, 어민들은 또다시 불법으로 태산이와 복순이를 공연회사에 팔아버렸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곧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태산이와 복순이는 풀려났고 몇 년간의 적응 훈련을 거쳐서 그리운 고향 제주 바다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관심을 갖지 않으면 수많은 남방큰 돌고래들이 또 좁은 수족관에 갇힐지도 모릅니다. 부디 남방큰 돌고래를 지켜주세요. 넓은 바다에서 마음껏 헤엄치도록. 그리움이 아닌 기쁨이 가득하기를. 우리 함께 응원해요.